안녕하십니까. 디딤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어, 일 점 삼 점 이 원소들의 주기성이 되겠습니다. 교과서는 삼십이 페이지. 어, 이번 시간의 학습 목표는 물질의 반응성으로부터 원소들의 공통점을 설명할 수 있다. 어, 여러 가지 원소들이 이렇게 제시되어 있는데, 어, 여기서는 알칼리 금속하고 할로젠 원소 두 가지, 두 가지의 원소들의 공통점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교과서에 이제 원소들의 주기성이라는 제목으로 알칼리 금속하고, 어, 다음 페이지에 이제 할로젠 십칠 쪽이죠. 원소도가 나옵니다. 어, 알칼리라는 이름은 식물을 태우고 남은 재에서 이제 알칼리라는 말이 유래됐고, 할로젠은 소금을 만든다는 뜻에서 유래된 말입니다. 어, 알칼리 금속에 대한 여기 실험인데요. 어, 여기 보, 보시면 리튬이죠. 리튬. 리튬인데 카타칼로 잘라요. 잘라져요. 리튬은 금속인데 카타칼로 잘라진다. 무르다는 거죠. 금속이지만 무르다. 예, 무르면 여기 또 막 이게 금속 고유의 광택이 나타나잖아요, 여기에. 근데 이제 여기는 시커멓죠. 산화돼가지고 산소와 반응했다 이 말입니다. 그 다음에 이게 물에다가 비커에 담기, 예, 비커에 이제 물을 담아놓고 페놀프탈레인 용액을 한두 방울 떨어뜨려요. 이 페놀프탈레인은 여러분들이 중학교 때 배웠다시피 주-, 지시약입니다. 지시약. 근데 이제 염기성에서만 붉은색이 나타납니다. 예, 염기성에서만 붉은색이 나타나고, 그러면 산성과 중성에서는 무색이에요. 색이 없어. 여기다가 이 좁쌀만하게, 아주 좁쌀, 아주 작게 좁쌀, 어, 쌀알도 커, 좁쌀, 어, 굉장히 작게 만하게 잘라가지고 리튬을 이렇게 넣어요. 그러면, 예, 물과 반응을 막 합니다. 예, 물과 막 반응하면서, 어, 이 물과 반응하는 건데 수소기체가 막 발생합니다. 수소기체가. 예. 그리고 이 물 색깔이 어떻게 됐어요? 지금 붉은색이 나타났죠. 그럼 이 수용액의 액성이 뭐가 됐다? 염기성이 된다. 염기성으로 변한다. 이 말이죠. 예, 뭘? 알칼리 금속을 넣었을 때. 예, 그런 이제 사진이고, 어, 이제 요거는 이제 주기율표잖아요. 예, 주기율표인데 알칼리 금속 여기 수소를 제외하고 여기 일 쪽입니다. 일 쪽. 그다음에 할로젠 원소는 십칠 쪽입니다. 십칠 쪽, 일 쪽이다. 자, 구체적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알칼리 금속은 주기율표의 일 쪽 금속 원소죠. 리튬, 나트륨, 칼륨, 루비듐, 세슘, 프랑슘. 어, 칼로 자르실 만큼 방금 설명했죠. 무르고 물보다 밀도가 작다. 그러면 물에 넣으면 밀도가 작으니까 뜨죠. 금속이 떠. 예. 그 다음에 공기 중에 산소와 반응하여 광택을 잃는다. 그러니까 산화된다 이 말이죠. 물과 반응성이 커서 석유나 벤젠 같은 유기용매입니다. 유기. 예, 유기용매에 보관한다. 물에 아까 리튬 물에 넣으니까 막 기, 기포를 발생시키면서 반응이, 화학 반응이 활발하게 일어나기 때문에, 예, 그러니까 이 알칼리 금속 이쪽 방향으로 갈수록 반응성이 점점 커집니다. 예. 나트륨은 더 크고 리튬보다, 칼륨은 더 크고 루비듐은 더 큽니다. 폭발해요. 예, 물에 넣으면. 자, 물과 반응하여 수소기체를 발생시키고 수소기체를 발생시키고 수용액은 염기성이 되고 페놀프탈레인 용액이 붉게 된다. 전자 하나를 잃으면 양이온이죠. 양이온이 되기 쉽다. 리튬, 나트륨, 칼륨 순으로 물과 격렬하게 반응한다. 뭐 이용예입니다. 리튬은 뭐, 뭐 이렇게 이런 거 이렇게 이용이 된다. 배터리, 노란색 등, 가로등도 많이 쓰죠. 노란색, 가로등, 예, 칼륨 비료 성분. 자, 할로젠 보도록 하겠습니다. 할로젠은 십칠 쪽입니다. 십칠 쪽. 비금속 원소로 플로린, 염소, 브로민, 아이오딘, 아스타틴. 자, 성질은 반응성이 커서 원자 두 개가 결합된, 그러니까 F 혼자, 씨엘 혼자, 비알 혼자, I 혼자 존재하지 않아요. 얘네들은 항상 같은 것끼리 두 개 결합해서 분자 상태로 결합합니다. 분자 상태로. 예, 플로린 분자, 염소 분자, 브로민 분자, 아이오딘 분자. 분자 상태로 존재한다. 색깔이 있어요. 상온에서는 에프투는 플로린은 연한 노란색, 염소는 노란색 기체, 브로민은 액체라 그랬죠. 액체, 예, 적갈색 액체, 아이투는 보라색 고체, 이렇게 됩니다. 수소나 금속과 반응하여 화합물을 형성하고 수소와 반응한 할로겐 화합물은 어떻게 되죠? 산성을 띱니다. 산성. 산성. 아까 알칼리 금속을 물에 넣을 때는 그 물의 수용이 염기성이었는데 얘는 산성을 띱니다. 예를 들면 여러분 제일 익숙한 게 뭐냐면 이것들 중에 이게 제일 익숙하죠. 씨엘. 예. 씨엘이 그 물에 녹으면 에이치씨엘이 됩니다. 염화수소죠. 이거를 염산이라고 하잖아요. 염산. 네, 산성을 띈다. 전자를 하나 얻기 때문에 음이온이 되기 쉽고, 반응성의 크기는 어, 나트륨, 아니 나트륨, 알칼리 금속은 원자 번호가 커지면서 반응성이 커지는데 할로젠 아니에요. 원자 번호가 작은 놈이 더 반응성이 커요. 제일 반응성이 큰 건 에프투, 씨엘투, 비알투, 아이투 이런 순서입니다. 에프투가 반응성이 제일 크다. 수소와 반응하여 할로젠화 수소, 뭐 플로린화 수소, 염화 수소, 브로마 수소 이런 도, 이런 것들, 예, 수소를 형성하고 나트륨과 반응하여 화합물을 생성한다.
그냥 대, 요즘 제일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게 엔에이씨엘이죠. 나트륨, NaCl, 염화 나트륨, 그죠? 소금. 어, fluorine, 불소는 이제 충치 예방, 어, 염소는 수영장 물 소독. 그다음에 그 우리 집에 들어오는 그 수도들도 염소로 다 소독하죠. 예. 아이오딘은 상처 소독약 이렇게 이용된다. 자, 확인하기는 모든 분들 같이 해보시고 어, 수업 시간에 둘과 둘 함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